자, 백종민 강희종의 테크토크. 저는 백종민.
저는 강희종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을 배터리를 좀 준비해봤는데요.
네네.
자, 지난 여름 내내 무더위 속에 배터리 화재로 참 많은 국민들이 걱정도 많으셨고 뭐 우려가 참 컸습니다. 배터리 안정성, 우리가 전기차를 안전하게 탈 수 있는가 참 고민이 많았죠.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이 산업, 뭐 국민 안전 여러 가지 이슈가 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한 두 번 뭐 어, 대화를 했던 것 같은데요.
네네.
뭐 최근에 또 뭐 여러 가지 새로운 뉴스가 있다고 뭐 우리 장 기자님이 들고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따뜻한 소식 한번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전기차 화재라는 게 뭐 단순히 뭐, 뭐 국민 안전도 중요하지만은 또 전기차 산업하고 배터리 산업, 또 차 산업하고 굉장히 좀 관련이 많기 때문에 이 이슈를 계속해서 제가 좀 다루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 그, 그 소방 당국이 전기차 화재 났을 때 되게 좀 빠르게 진압할 수 있는 저 장비를 하나 개발했더라고요.
음,
이브이 드릴랜스라고.
이브이?
예, 예.
어, 전기차라는 이름 붙였네요.
전기차를, 예, 예, 그렇죠. 예.
드릴이나 뭐 좀 뭐 구멍을 뚫는다는 얘기예요?
구멍을 뚫는다는, <laughs> 그러겠죠. 예. 최근에 이제 시연하는 걸 제가 좀 직접 가보지 못하고 이제 동영상을 봤는데, 이제 화재가 나면 이제 그 차 밑에 장비를 넣어서, 예, 보통 배터리가 차 밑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배터리? 네.
그래서 구멍을 뚫어요. 드릴로. 그래서 거기에다 그 고압으로 냉각수를 이제 뿌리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전기차가 식으면서, 화, 식으면서 이제 진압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럼, 아, 그럼 배터리 보호판을 뚫어가지고 이제 배터리에 직접 물을 분사한다.
그렇죠. 그렇죠. 이 팩을 뚫어가지고 거기에다 배터리에다가 물을 직접 분사하면은 열이 좀 떨어질 거 아닙니까?
이렇게 봐야겠나요? 네네.
열이 떨어지면 이제 화재가 이제 번지거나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음, 아, 그럼 팩까지 들어가서 물을 뿌리게 그런 하는 장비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그럼 배터리 안에 심장까지 물을 집어넣는다고 봐, 봐야겠네요.
그, 그, 그렇죠. 배터리에 직접 이제 물을 뿌리는 거죠. 예.
어, 기존에는 물을 뿌리면 그냥, 그냥 배터리 겉에다 물을 뿌리니까 뭐 아무런 뭐 진화 효과가 없다라는 말이 많았는데,
그렇죠. 예. 이게 중요한 건 빨리 식혀야 되거든요. 빨리 식혀야 이제 배터리가 더 이상 열폭주라든가 연, 열 전이가 이제 안 떨어지니까 빨리 식히는 게 중요한데, 그러려면은 직접 <laughs> 배터리에 물을 붙이는 게 중, 붙이는 게 중요하죠.
네네. 음, 네.
우리가 배터리가 자동 전기차에 보면은 그냥 낱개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일단 모듈을 만들어요. 모듈을 만들고 거기에 또 팩을 또 만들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팩 안에 배터리가 되게 깊숙하게 들어있어요. 겉으로는 잘 안 보이죠. 그래서 그, 그래서 그게 직접을 이제 거기 물을 분사하려면 그걸 뚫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장비입니다.
음, 이게 우리가 그동안에 배터리 자동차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서 뭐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뭐, 뭐 질소를 뭐 차단하기 위해서 가스를 차단하기 위해서 뭐, 뭐 막, 막도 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뭐 수조도 만들고도 했는데 결국 이제는 배터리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물을 뿌려버려.
막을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laughs>
이렇게 해도 결국은 수조에 담, 마지막에는 수조에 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결국엔 또 다시 또, 아, 그, 그 수조에 담그는 게 결국 끝판왕이네요.
예. 참. 예, 끝에는 <laughs> 결국은 수조에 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참 이 소방관 여러분께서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진짜 이게 최근에.
예. 그래도 이제 곧 이거를 전국적으로 좀 배포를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진압에 좀 빨리 되고 그러면 좀 우리가 전기차 포비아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이게 화재 현장까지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 장비가?
<laughs> 아, 되게 좀 작더라고요. 소, 예, 소형으로 만들어서.
작아요?
예,
어, 그러면 빨리 많이 보급해가지고 화재 현장에 신속하게 도착을 하면은, 어, 되겠네요.
예, 예, 예. 근데 가격이 한 대 뭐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그 정도 해가지고 비싸긴 하더라고요.
음, 아주 비싼 건 아깝지는 않네요.
그래서, 예, 예.
어떻게 보면 또.
그래서, 그렇죠. 예.
음.
뭐 정부가 좀 돈을 쓰면 <laughs> 금방 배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국민 안전에 관련된 부분인데 예산을 좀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들은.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걸 통해서 전기차 포비아가 좀 진정이 된다면 또 우리 국가 자, 저, 자동차 산업 발전에 도움이 되는 것이니까 뭐 정부를 좀 믿어봐야죠.
예, 예. 네.
돈 좀 써주시겠죠?
<laughs> 그렇겠죠.
자, 믿게 믿어보겠습니다.
네.
자, 근데 더 근본적인 거는 일단 배터리 화재가 안 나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또 최근에 이에 관련해서 연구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뭐 한번 또 소개 한번 자세히 한번 또 해주시죠.
그렇죠. 예. 네. 뭐 여러 가지 연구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중에 좀 주목할 만한 게 최근에 엘지화학이 이렇게 그 배터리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은 아예 그 전자 흐름을 차단해서 더 이상 이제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또 개발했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게 양쪽에 왔다 갔다 하는 전자를 아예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는 그 말씀이죠, 그러면은.
그렇죠. 예. 보통 이제 이 그 양극재하고 집전체라는 게 있는데요.
음,
그 사이에 얇은 이제 특수한 막을 이제 나노미터 두께 얇은 막을 이제 추가로 넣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런데 이제 그 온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거 차단해 버리는 거죠.
음,
그러면은 그 전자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이상 배터리가 작동을 안 하게 되는 뭐 그렇게 원리인 거죠.
음, 그렇군요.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전기가 우리 예전에 지금 뭐 젊으신 분들 잘 모르겠는데 우리 나이 세대 때는 알고 있는 이 두꺼비 집, 지금은 그냥 간단히 스위치 하나만 내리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전에 이게 그, 그 스위치를 확 내렸잖아요. 큰 거를.
예, 예.
근데 두꺼비집을 내리는 이 그냥 이 휴즈가 나가 내리는 휴즈를 내려서 휴 나가고 내리고 하는 그런 현상과 같은 상황과 이 벌어진다고 보면 되겠네요.
퓨즈가 나가는, 예. 그렇죠. 예. <laughs> 예전에 보면 이게 합선이 되거나 예전에는 집안에는 이렇게 전기시설이 좋지 않았으니까 합선 같은 게 많이 일어났, 일어나졌었잖아요.
네. 네네.
그때 합선이 되면은 퓨즈가 나갔지 않습니까? 뭐 그런 비슷한 원리인 거죠. 아예 차단해서 이제 안전하게 하는 그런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럼 다음 또 한번 또 제가 질문을 궁금한 걸 좀 드려보고 싶은데, 이 꿈의 배터리라고 하는 정말 이, 이 정말 우리 배터리 화재도 없고 정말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네네.
이거 좀 상황이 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그렇죠. 예.
일반인들한테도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전고체 배터리가 있다는 거를 좀 알고 계셨던 거, 계신 것 같아요. 이제 화재를 통해서 이것이 빨리 좀, 좀 개발이 돼서 뭐 보급이 되면은 어, 더 좋은 전기차를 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 많이 굉장히 비싸고 개발하기도 어렵고 그런 또, 또 뭐 난제가 있다고 들었었는데 좀 어떤지 좀 설명 좀 최근 상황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일반 분들도 많이 전고체 배터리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왜 이게 좀 꿈의 배터리라고 하죠. 이게 보통 이제 그 지금 배터리는 그 배터리 이게 사 대 소재라고 하면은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건데요.
음,
근데 지금은 전해질을 액체로 쓰거든요. 그래서 그 액체가 이제 그, 그, 그 유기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불이 잘 붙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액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바꾼 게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원천적으로 불이 안 나게 돼 있죠. 그거는.
그게 우리가 보통 배터리를 우리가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 리모컨 같은 데 보면 항상 이 배터리가 줄줄 새, 뭔가 새가지고 좀 이상한 모양으로 막 바뀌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배터리 액이 샜다.
네.
보통 그렇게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나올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는 이런 액체가 없고 모든 부품이 이제 고체로 바뀌어서 안전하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그럼 이게 언제 상용화될 수 있는 그런 얘기가 좀, 좀 전망이 좀 나오고 있나요? 어떤 기업들이 좀 하고 있는지 좀, 좀 다시 한번 더 저 자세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이게 되게 좀 몇 년 기다려야 되는데 최근에 삼성전기가 뭐 세계 최초로 전고체 배터리를 뭐 하나 내놨다 그래가지고 <laughs> 관심을 좀 모아줬었죠.
음, 음,
그래가지고 막 주식시장에서도 뭐 이게 뭐냐 그래가지고 좀 관심도 있었죠.
네네.
네, 삼성전기가 원래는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고 그 적층 세라믹 컨덴서라고 해서 엠엘씨씨라는 걸 만드는 회사예요.
음, 네네.
그 회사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었다는 거죠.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콘덴서, 초소형 콘센트 아닙니까?
그렇죠. 모든 전자제품에 다 엠엘씨씨가 들어갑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그쪽 이제 전자산업에서 이 전자산업의 쌀이다 그렇게 부르는 게 엠엘씨씨인데요.
네네.
그 엠엘씨씨라는 거는 이 보통 이제 전류를 저장해놨다가 전기를 저장해놨다가 그 회로에 일정한 속도로 이제 전류를 흘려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풀어주죠. 풀어주죠. 네네.
사실 이것도 일종의 뭐 배터리랑 <laughs> 마찬가지인데요.
배터리죠? 그게, 네네.
이게 그 적층 세라믹이니까 세라믹과 금속을 이렇게 계속 계속 번갈아 가면서 쌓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그런 성, 그렇게 이제 성, 그 성능을 구현하는 건데, 그게 배터리 만드는 그런 원리랑 좀 비슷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든 거죠.
음. 그 삼성 전기는 좀 뭐 좀, 좀 다른 게 좀 있나요? 어때요?
예. 근데 이게 얘네들이 삼성전기가 만든 거는 사실은 전기차용 배터리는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어디, 어디 쓰는 거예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전기차잖아요.
<laughs> 그렇죠. 우리는 이제 전기차에 관심 있는 건데, 요거는 이제 굉장히 초소형 배터리입니다. 소형 배터리여서 이 웨어러블 기기에 쓰는 거예요.
음, 아, 이런 뭐 스- 스마트워치나 전화기나 그런 뭐 보청기 이런 정말 작은 소소형 이어폰들 쓰게 됐네요.
그 이어폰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음,
보통 이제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지금 대표적으로 상용화가 되고 있는 게 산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랑 황화물계 배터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전고, 아까 전해질이라고 그랬잖아요. 전해 액체 성분의 전해질을 고체로 만든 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인데, 그 고체 전해질을 뭘로 쓰느냐에 따라서 종류가 나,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산화물계 성분을 쓰면 산화물계 전고체, 황화물계로 쓰면 황화, 황화물계 전고체인데, 요 삼성전기가 만든 거는 산화물계 전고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제 좀 딱딱한 대신에 좀 작게 만들 수는 있어요.
음. 어, 그것도 또 장점이 또 있네요.
예. 그래서 좀 아주 뭐 가로 세로 일 센티미터 크기라든지 굉장히 좀 작게 만들 수 있죠. 그리고 거기에 어 좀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거죠.
음,
그 지금도 보면은 이제 웨어러블 기기에 뭐 저기 이어폰이라든지 무선 이어폰이라든지 뭐 스마트 갤럭시라든지 이런 워치, 워치라든지에도 다 배터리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거기에 리튬 이온 배터리를 아주 조그맣게 만들어 가지고 집어넣은 건데, 이거를 이런 산화물계 전고체로 만들면은 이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더 작게 만들면서도 거기에 더 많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얇고 사용시간이 오래가는 장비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가격이 또 중요할 거 아니에요.
이제, 이제 막 그 개발을 했기 때문에 <laughs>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
네.
그래서 이제 샘플을 만들어서 고객사에 이제 제출을 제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고객사라면 또 어떤 고객사인가지가 또 많이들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말은 안 하지만은 누구나 다 짐작할 수 있듯이 뭐 삼성전자겠죠.
네. 네.
그러면서 아마 이게 상용화가 된다면은 거기서 고객사에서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샘 그거를 테스트 해봐서 이게 좀 괜찮다, 쓸만하다 싶으면은 기존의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 이거를 이런 전고체 배터리로 이제 바꿔서 제품을 내놓을 수 있는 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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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이런 스마트워치라든지 이어, 그 무선 이어폰이라든지 이런 데 들어있는 이제 이 리튬 이온 배터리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제가 쓰는 이 무선 이어폰이 다섯 시간 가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지금 뭐 그래도 많이 쓴다. 근데 이 전고체를 통해서 좀 배터리가 들어가면은 이 이어폰 자체도 더, 더 작아질 수 있고 또 시간도 오래 쓸 수 있고 그런 가능성이 크게 좋아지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다른 기능을 더 넣을 수 있고, 왜냐면 배터리 크기가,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잖아요. 공간을 많이 차- 차지하는데, 그거를 줄이면은 대신 다른 부품을 넣을 수 있고, 그러면 더 많은 기능을 구현할 수 있겠죠.
네네네. 음, 음. 최근에 모 업체 이 이어폰이 한번 터져가지고 또 좀 시끄러웠거든요.
어, 네.
이 귀에서도 터지면 이게 안 되잖아요. 손에서도 터지고 그러면은 또 그런 일을 또 없게 또, 또 새로운 또 이 배터리가 들어가서 더 좋은 또 제품이 나올 수 있으면 또 좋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 말씀하신 대로 웨어러블이라는 거 몸에 착용하는 건데, 또 안전해야 되니까.
네네. 네.
그렇죠.
음, 그 해외 사례도 좀 어떤가요? 해외에도 또 이런 비슷한 좀 얘기가 좀 있나요? 어떻습니까?
이게 삼성전기가 이제 최초로 이거를 개발했다고를 발표를 했는데, 예, 예, 예.
본인들이? 네.
어, 발표는 아니고 저기 기사가 됐어요. 그 어디 뭐 자기네 사내 그 홈페이지에 이걸 그 게시를 했는데 그걸 보고 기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좀 말씀하시는 투가 좀 이상해요.
예.
<laughs>
<laughs> 그런데 제가 이게 찾아보니까 똑같이 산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인데 일본의 티디케이라는 회사가 유월 달에 먼저 개발했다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네네. 어, 이게 옛날에 유명하던 저 비디오 테이프 만들던 화학 회사잖아요.
맞습니다. 예.
티디케이면은 네네.
예. 좀, 좀 연식이 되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예전에 뭐 선경 비디오 테이프, 우리 지금 에스케이죠.
네네.
하고 티디케이 비디오 테이프 막 경쟁하고 말 그랬습니까?
많이 썼죠. 네네.
그 티디케이 맞습니다.
음.
그러면 이 두 회사 간에 뭐 좀 차이가 있나요? 뭐 어디가 좀 좋다, 뭐 어떻게 좀 낫다, 좀 그런 좀 판단 좀 쓰셨습니까?
예, 예.
어떻습니까?
<laughs> 이게 티디케이가 아까 그 비디오 테이프 말씀하셨는데 이게 사실 지금 티디케이가 또 굉장히 배터리 쪽으로 경쟁력 있는 회사예요. 그, 티디케이 자회사가 에이티엘이라는 회사거든요.
음, 음,
에이티엘 많이 귀에 익숙하실 텐데 이 회사가 애플에 그 소형 배터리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어, 그래서 과거에 테이프 만드는 회사들이 의외로 잘 된 경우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렇, 그렇죠. 예. 이 테이프를 만드는 기술이랑 배터리를 만드는 기술이 되게 비슷해요.
네.
그것도.
음,
이게 테이프를 보면은 이제 마지막에 돌돌 말잖아요.
얇은 막이고,
예. 그리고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도 막 이 공정에 이게 많은 기술이 있거든요.
음,
예. winding 기술이라고. 그게 똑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어차피 또 화학 제품들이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에스케이가 배터리에 진출할 수 있었던, 빨리 진출했었던 배경도 그런 winding 기술이 있기 때문에 빨리 했었던 것도 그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에이티엘이라는 회사가 중국의 씨에이티엘이라는 회사 아시잖아요.
뭐 세계 최대 배터리 회사죠.
그렇죠.
네.
세계 최대 배터리 회사. 그 회사의 모태입니다. 사실은.
어,
씨에이티엘 그 회장이 창업자가 에이티엘에 있었어요.
그 이름도 비슷하네요.
예, 그렇죠. 그, 그 뒤에 앞에 컨템포러리라는 것만 붙여가지고 씨에이티엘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C 하나 붙여가지고, 음,
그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좀 경쟁력 있는 회사가 이 티디케이입니다. 배터리 쪽에서.
음, 그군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저도 좀 궁금해서 아, 저 삼성전기 좀 한번 물어봤어요. 아, 이천, 아니, 유월 달에 티디케이가 먼저 발표를 했던데 당신네들이 이게 세계 최초가 맞느냐 했더니 아, 똑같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똑같이 산화물계 <laughs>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최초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느냐 했더니 티디케이는 발표를 했는데 상용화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로드맵이나 이런 그 액션이 없고,
고객사도 아직 주지 않은 거구나.
그렇죠.
네.
고객사에 대한 어떤 그런 관, 그런 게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삼성전기는 고객사에 직접 보내서 이제 제품을 테스트를 해보니까 할 수 있는 그런 해, 시작을 했으니까 또 이제 상용화에 좀 더 일찍 다가섰다. 그리고 웨어러블 기기 쪽에 먼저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try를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웨어러블형 어 이제 그 상, 정, 그 전고체 배터리는 자기네들이 처음이다라는 걸 강조한 거죠.
음, 음, 음. 어쨌든 뭐 이왕 개발한 거 우리가 좀 더 깃발 먼저 꽂고 좀 선구적으로 좀 나가서 좀 많은 기업들에게 공급할 수 있으면 또 좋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또 삼성전자가 또 있으니까 거기서 빨리 이제 상용을 하면 상용화를 우리가 먼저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네.
그리고 에이티엘이 또 에이티엘, 그러니까 티디케이가 애플의 저기 또 공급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먼저 웨어러블 기기에 이런 전고체 배터리를 적용을 하면 또 애플이 또 따라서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뭐 애플이 먼저 할 수도 있겠죠.
음.
예, 예, 예.
그럴 수도 있죠. 뭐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또 임자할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렇죠.
또.
그래서 아마 요 전고체 배터리에서도 이 웨어러블 기기를 적용하는 데 있어서 삼성전자하고 애플이 경쟁을 벌일 수도 있는 그런 좀 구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게 상용화 가능성은 진짜 있긴 있는 거예요? 어때요?
있으니까 또 이렇게 또 자신 있게 얘기한 것 같고요.
음.
처음에 그 강조를 하는 게 링 제품이더라고요. 갤럭시 링이라고 삼성전자가 최근에 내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갤럭시 링에? 네네네. 네네.
기존에 이제 이어폰이라든지 워치는 그래도 공간이 좀 있으니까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데 이 링은 정말 작잖아요.
음. 작으면 어떻게 보면 이게 형태 자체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원이다 보니까.
예, 예, 요 원으로 또 만들어야 되고.
음.
그러니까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넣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제 이런 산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는 굉장히 작게 만들 수 있고 또 모양도 좀 굉장하게 좀 이렇게 형, 그 형태를 되게 자유롭게 만들 수 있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좀 굉장히 좀 이런 링처럼 반지처럼 그런 약간 복잡한 형태의 웨어러블 기계는 이게 더 적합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더, 주, 더 중요한 걸 한번 진행해 보죠.
네네.
전기차는 어떻게 돼요? 전기차, 전고체, 배터리.
<laughs> 그렇죠. 우리가 또 관심 있는 게 전고체.
그거 한번 좀 진단해 주셔야죠.
예. 이게 지금 전고체 배터리, 이게 전기차에 들어가는 전고체 배터리는 황화물계 전고체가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이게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는 이게 황이라는 게 좀 독성 물질이잖아요.
일단 황 하면 무섭잖아요.
예, 그래, 이게 황, 황, 이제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는 좀 부드럽기 때문에 좀 산화물계 배터리보다는 좀 유리한 점이 있고 또 이온 전도도가 더 높다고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점에서는 유리한데 황성분이 있기 때문에 취급이 되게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좀 상용화가 좀 늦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음, 유해 물질이죠, 아무래도.
예, 공정도 좀 복잡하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앞서 있는 게 우리나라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일본의 도요타가 지금 상용화에 가장 앞서 있다는 회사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음,
한 이천이십칠 년 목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쨌든 뭐 이 전고체 배터리 뭐 여전히 넘어야 될 산은 많아 보이네요. 어?
네, 이게, 이게 보통 기술들은 다 있어요. 있는 것 같은데 가장 어려운 거에 이거를 어, 양산하는 기술이 아직 없어가지고 그게 지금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bottleneck이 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도요타가 계속 끝까지 저기 하이브리드로 버티고 있다는 그런 음. 말도 제가 좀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전고체 배터리는 실험실에서는 누구 다 만들 수 있습니다.
네네.
다 기술도 다 어느 정도 완성돼 있고. 그런데 기존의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하고 전고체 배터리는 공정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음,
이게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 양극하고 분리막, 음극을 이제 이렇게 쌓은 다음에 이거를 돌돌돌 말거나 아니면 캔 속에 넣어요. 돌돌돌 마는 거는 원통형 배터리고 캔 속에 넣으면 이제 각형 배터리가 되는 거죠.
그쵸. 파우치도 있고.
그렇죠.
네네.
파우치에 넣거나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전해액을 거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전해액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스며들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스며들면서 이제 그 전해액이 어떻게 이온의 통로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질이 고체다 보니까 그런 방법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좀 복잡할 수밖에 없네요. 아무래도 굳혀야 되니까 아무래도 뭔가를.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거를 나중에 넣을 수는 없잖아요.
네네.
가루를. 그, 가루를 넣고 뭐 흔들 수는 없으니까 양극을 넣고 그 다음에 이 고체 전해질을 넣고 음극을 넣은 다음에 그거를 높은 열에 놓, 그거를 눌러줘야 돼요. 근데 이게 <laughs> 요 방법들은 굉장히 좀 그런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를 열에 놓고 압력을 가하는 방법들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구워야 되나요?
예, 그것 그런 뭐 각자마다 좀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게 굉장히 좀 힘든 공정이다 보니까 여기도 굉장히 난해한 거죠. 근데 이거를 만들 수는 있는데 문제는 값싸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게 가장 관건이잖아요, 지금 뭐.
예, 값싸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걸 값싸게 양산을 해야 되는데 그게 힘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을 지금 만들기 위해서 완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 이용자들의 생명과 안전이다 보니까 이 전고체 배터리에 빨리 전환, 특히 지금 자동차 회사들도 배터리를 뭐 만들어야 된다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자동차 회사들이 직접 시장에 진입했을 때는 이런 전고체 배터리로 바로, 바로 연구를 해야 되지 않냐는 그런 또 의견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맞습니다. 지금 도요타가 지금 전고체 배터리 하는 것처럼 지금 현대차도 전고체 배터리를 직접 연구소에서 만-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음,
그리고 특허도 현대차가 많이 갖고 있어요. 전고체 배터리에.
음.
도요타도 많이 갖고 있고. 그래서 자동차 회사들이 굉장히 전고체 배터리 연구도 많이 하고 기술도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배터리 회사들도 또 각성하고 또 분발을 많이 해야겠네요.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배터리라는 것이 자동차의 전기차의 엔진이라 그랬는데 그걸 빼앗겼던 자동차 회사들이 이젠 다시 우리도 그걸 되찾아오겠다. 그런 또 각오를 다지고 있는 상황이네요.
근데 그래서 과연 이제 이제 좀 자동차사들이 그 과연 직접 배터리를 만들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게 또 초미의 관심사이긴 한데 물어보면은 저 우리는 절대 직접 만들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 왜 연구를 하느냐?
음,
우리가 기술을 갖고 있어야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거죠. 배터리 회사들을.
음,
아무것도 모르면은 저쪽에서 주는 대로 받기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직접 만들지는 않지만은 기술은 있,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이 애플이 자체적으로 반도체 설계를 다 해가지고 제조만 맡기는 그런 상황과 어떻게 보면 살짝 비슷해 보이는 <laughs> 입장이기도 하네요.
<laughs> 그렇죠.
어, 알겠습니다. 하여튼 빨리 좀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연구가 좀 진행이 돼서 우리가 좀 더 전기차를 좀 더 안전하게 타고 값싸게 탈 수 있는 또 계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네. 보통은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나 도요타가 이천이십칠 년 얘기를 하는데, 어, 더 빨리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될까요? 더 빨리?
예, 앞당겨, 예, 그 좀 양산을 좀 얼마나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앞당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 늦어지는 건 아니고요. 음, 삼 년 남았습니다, 이제.
예, 그러니까 이제 삼 년밖에 안 남은 <laughs> 거거든요.
어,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도 기다릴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좀 잘 챙겨서 계속 한번 보도를 이어가 보시죠.
네, 그러시죠.
자, 자, 우리 오늘 백종민 강희종의 테크토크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